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자기학에서의 포아송 방정식과 라플라스 방정식을 스터디하고 사실 그 전에 가우스 법칙을 한 번 더 요약해서 정리해보는 중요한 부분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 이 부분이 뭐냐면 뭐였죠? 그죠? 체적 전하 밀도였는데 이 결과가 이 필드의 전기장에 발산을 걸어주고 진공 상태 유전율을 곱해주면 지금 띄워드린 배너에서 설명드렸던 내용 때문에 총 체적 전하 밀도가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그거는 말 그대로 전체 어, 총 합산된 전하 밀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속 체적 전하 밀도, 어떤 분극에 관련된 그런 전하 밀도와 자유로운 전하 밀도 rho free, 그러니까 어, F라는 거는 free라는 아래 첨자고 B는 bounded 됐다는 건데, 그러니까 rho B가 구속 체적 전하 밀도고 rho F는 보통 자유 전하 밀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둘을 합산한 게 저 왼쪽 항이 되는데 그 와중에 또 이렇게 표현된다고도 설명을 드렸죠. 저 P, 분극 벡터에 발산을 취해준 거에 마이너스 붙여준 게 rho B가 되는 이유는 지금 띄워드린 배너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상 이 공식을 이용해서 이걸 관계를 이용해가지고 입실론 제로를 여기 넘겨주면 이런 수식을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자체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맥스웰 방정식의 첫 번째 공식이었죠. 지금의 배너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개의 배너를 또는 첫 번째 띄워드린 것, 두 번째 띄워드린 걸 확인하셨다면 여기까지 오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미 다 보신 분들이 제 채널에 많이 오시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되는 건 맞는데 이런 거 생각해 보자는 거죠. 한번 우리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이제 D field가 이런 수식으로 표현됐었죠. 이제 입실론은 입실론 제로, 입실론 R이었고, 네, 유전율의 개념이었고 permittivity라 부르는 그 어떤 값이었는데 그게 이런 비례관계로서 표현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아요. 보통 유전체에서 이렇게 표현이 되더라. 그런데 그걸 대입하면은 이제 입실론은 보통의 상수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또 고른 매질 내에서요. 그러면은 이게 밖으로 빠져나와서 어, 이 D field를 이 관계를 통해서 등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써도 될까라는 문제. 왜냐하면 이렇게 쓰면은 이게 자유전하 밀도가 되겠죠. 왜냐하면 D field에 대한 발산은 자유전하 밀도인 건 맞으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그럼 E field의 발산이 그냥 입실론분의 rho F가 되고 그러면은 입실론 제로분의 rho T 대신에 입실론분의 rho F를 써도 되느냐 라는 헷갈림이 올 수 있어요. 저는 좀 그게 많이 헷갈렸어요. 학부 과정 때. 그리고 이걸 실제로 이 수업을 들을 때도 그때도 헷갈렸는데 제가 오늘 이걸 정리를 드리려고 해요.
물론 아래 제가 써드린 것처럼 뭐 제가 회색 글씨로 작성을 해본 거지만 이렇게 쓰면은 이 왼쪽, 맨 왼쪽과 이 맨 우측 아래 등식이 연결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죠. 잠시 정지하시고 확인해 보셔도 되겠지만 아마 제가 일일이 설명 안 드려도 맨 첫 번째 띄워드린 배너 영상 때문에, 설명 때문에 이게 성립하는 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는 선형 유전체를 가정했을 때 얘기죠. 왜냐하면 P 벡터가 이렇게 표현됐다는, 그러니까 P 벡터 is equal 이 전기 감수율과 진공 상태 유전율 곱한 양만큼을 이 필드에 곱한 거로 표현될 때 그게 바로 선형 유전체라고 설명을 어, 드렸는데 그 선형 유전체에 대해서 이게 성립을 하는 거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게 문제인 거예요. 하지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공대형 교재에 보통 나와 있다시피 어, 웬만해서는 유전체를 선형 유전체로 가정해도 되기 때문에 학부 과정에서 이 문제를 그냥 이렇게 풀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divergence E를 이렇게 쓰거나 자유전하 밀도에 대해서 쓰고 싶으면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선형 유전체에 대해서는. 다만 그렇게 또 말하면 안 되는 이유는 넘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이 입실론 제로분의 로 t 대신에 입실론분의 로 f로 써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와중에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될 부분은 이런 공식이에요. 자, 아까랑 똑같아요. 뭐 D field의 발산이 로 F가 된다. 근데 D field는 이거죠. 이제 상황이 뭐가 됐냐면 이게 발산 연산자 밖으로 빠져나올 수 없을 때, 그러니까 발산 연산자 밖으로 쉽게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거는 이 발산이 거리에 대한 미분인데 뭐 x나 y나 z에 대한 미분이잖아요. 뭐 r이나 세타나 파이에 대한 미분일 수도 있고, 그 말은 이 입실론이 변화할 때 뭐 유전체의 경계면 내외에서 안팎에서 바뀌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럴 때는 이 공식이 불완전해요. 왜냐하면 선형 유전체인 걸 가정을 하더라도 불완전한 게 이제 이게 만약에 이거랑 같으면 이게 로 F가 되니까 입실론분의 로 F가 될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아니죠. 네, 이것도 포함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거는 곱셈 공식이라 해서 이제 입실론이 스칼라 함수고 이 필드가 벡터 필드일 때 이제 발산을 취해주면 스칼라 함수인 입실론의 거리에 대한 gradient, 그러니까 거리에 대한 미분을 고려해주고 스칼라 함수도 고려해주고 벡터 필드 내적해주고 곱의 미분 같은 거죠. 곱의 미분은 앞에 거 한번 미분해주고 뒤에 거 곱하고 뒤에 거 미분해주고 앞에 거 곱하잖아요. 그거예요, 그냥. 근데 이제 정확한 증명은 tensor notation으로 이용해서 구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하튼 이 공식이 성립하는 건 맞는데, 그래서 이게 입실론이 변화하게 되면은 그렇게 쓸 수가 없는 걸 자명하겠죠. 하지만 고른 유전체 경우에는 어, 이게 사라지기 때문에 영이 들어 날아가기 때문에 변화하지 않기 때문에 입실론분의 로 F라고 쓸 수도 있겠다라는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공식을 앞으로 써 나갈 거예요. 좀 이따 하게 될 포아송 방정식을 유도할 때도 이 공식을 쓸 겁니다. 왜냐하면 앞서 설명드린 이유로 우리가 고려해줘야 될 게 너무 많고 가정이 들어가는 부분을 최대한 없애고 싶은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맞는 공식을 써야 되는 거라서 이 공식을 쓸게요. 참고로 이 공식은 OpenCourseWare, 엠아이티 OpenCourseWare에서도 어, 적절한 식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공식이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을 확인을 한 번 더 하고 설명드리는 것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공식을 이걸 이용해서 바꿀 거예요. 자, 이거는 지금 띄워드린 배너에 설명드렸던 전이 경도에 대한 개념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대입을 하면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라는 부호는 여기로 들어가고 gradient V가 그대로 여기 E field 자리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공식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라디언트라는 연산자에 발산을 취해주면 그걸 하나로 표시하는 것이 우리 어, 많은 공학도 분들이나 물리학자 분들한테 익숙한 바로 Laplacian이라는 연산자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한 번에 라플라스 연산자라고 부르거나 Laplacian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라디언트라는 거 스칼라 함수에 걸리는 거죠. 거기에 걸면은 이게 이 자체는 벡터 필드가 될 텐데 그 벡터 필드에, 그러니까 이 필드죠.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이 필드에 발산을 걸어주면 다시 스칼라가 나오니까 스칼라를 연산시켜서 다시 스칼라가 나오게 하는 그런 하나의 Laplacian이라는 연산자를 걸어주면 우변의 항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전전기학에서의 포아송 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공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왜 정전기학이라고 제가 불렀냐면 일단 포아송 방정식은 어떤 스칼라 함수에 Laplacian을 걸어줘서 우변이 어떤 영이 아닌 항이 있으면 그걸 그냥 포아송 방정식이라고 통틀어서 부르고요. 전자기학에서의 포아송 방정식이 이거죠. 그리고 정이라는 걸 붙였던 이유는 전기역학이라는 시간에 대한 의존성이 들어가 버리면 이 식이 조금 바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식을 계속 전자기학에서의 네, 포아송 방정식인 것처럼 전기역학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일단은 그냥 포아송 방정식이라고 부를게요. 뭐 그렇게 부르는 건 문제가 없으니까. 이제 정이 아닐 때 전기역학이 들어가면은 벡터 포텐셜이 들어가게 돼서 좀 바뀝니다. 그래서 일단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포아송 방정식일 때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rho t가 영인 전하 밀도가 총 전하 밀도가 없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구속 체적 전하 밀도도 없을 수 있고 자유전하 밀도도 없는 그런 경우는 이게 영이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됐을 때는 이게 Laplacian을 걸어준 라플라스 연산자를 걸어준 V가 영이 되겠죠. 그때는 라플라스 방정식이라 부르면서 지금 띄워드린 배너에서 풀이법도 우리가 상세하게 봤던 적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셔도 좋고 안 해보셔도 뭐 이번 영상 개념만 잘 아셔도 일단은 괜찮을 것 같아요.
한마디 더 말씀드리자면 포아송 방정식이 아니라 라플라스 방정식을 풀어야 될 때가 언제가 있을까요? 네, 예상하실 수도 있었겠지만 보통은 유전체 내부죠. 유전체가 어, 분극 벡터가 있다 하더라도 부속 체적 전하 밀도는 영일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제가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또한 자유전하 밀도는 유전체 내에서는 없으니까 그때를 이용해서 포아송 방정식 같은 경우보다는 라플라스 방정식을 실제로 풀기가 쉬워요. 네, 그 경우를 풀어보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포아송 방정식 개념과 라플라스 방정식의 개념을 소개를 드렸고 어, 가우스 법칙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름으로써 우리가 개념을 정리해 볼 수 있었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전자기학 개념, 관련된 개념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합니다.